이 야, 이지 포개지고. 아. 게 와, <목소리> <좋아. 목소리> 세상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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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, 상에 세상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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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고 음료 상아직도 있어? Powered oh up, I ready to go. Introducing your champion. Oh, am I supposed to talk? 익숙한 공기 용암의 네. 향기 이 세상의 끝의 향기지 뭘 안돼 가만히 있구만 한팀 이상 오는데 아. no. 아. 두 팀? 두이야 가는 척 하면서

Here I go! 요오나이트 이건 응거 t 때 l e b 두고 가자 a l i 그 t l e bit of a little bit o 어 a l i t t e b i a i t t l f l e t e 비가이아래다아에어 잃어버린다 아래에 잃어버린다 This is a rig. Oh, it's still sure a minute to go. We'll be dirty. Someone eliminate. Repairing my damages. 뭐 쪽에서 n d s i 는데 got a ball. y o u 려 e l 는 t e in 딱 h e Chungungung. That can go b 이 How did y o 있 get 있다! the 온다, c 온다. 왕다 <laughs> 여기 있다. 왕하다. 왕하다. 만들었어 이다으하 우측 하은데하탈 타는게 이쪽으로 가던데? 아 그래? 이다왕하확정하다이하다 왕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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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オープン、ナイス。 보이면 그냥 개속이냐냐 인정 쟤 끝에 안 먹었나? 가만히 내리고 싸하고 있구만 여기 나오는 놈들이 있겠 있을 거야 포탈로 내려가서 깔짝거리고 다시 올라도돼 포탈로. <놀람> 아, 그렇지. 먹으려고 내 c o m 이거 엄청나게 올라갔어요. 덤보가 있어. 여기 팬터너 고기 다리 래 안 먹었어. 오 차지 라이프 쓸까 네요. 근데 저통알이한 발도 없어요. 그러니까 아, 난안쓰겠습니까여기다벤스지자 Let's go this way. 여기좀더 안에서서 돌아가 있어? Prince in I opened the vault. Should have fun stuff inside. I don't Shotgun bolt. I have an extended sniper stock here, level three. Hideout. New kill leader. Then they, but they have to go this way. They have

이런거... 해먹읍다 이런 배터리가 필요해 배터리는 리 내가 하나 줄게 땡큐 얘네 뭐불다운는데둘다는거냐 아, 돌확장 됐어 가자. 이쪽으로 가자 피 하나 있어 배터리 보이다 레이스

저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은이 녀석은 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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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녀석은 이녀석이 녀석은 이녀석 레이스는 오면 무조건 이쪽으로. 가야돼 n d a 가 d stock here. Level 2. 면 m j u s 어 c l o 지 e I'm just close. I n e e a 로 가면 되겠지. 오, 이 사람. 살있다 어. 안 어. 바로 어. 어. 쏜다. 에방에바서 쏜다. 누가 박지 별. 传送中，当前。 I'm in, thanks a lot. i 지 going to get you. 45 s e c

잡는 것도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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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사캠프 쪽으로 가자 음. 없을 것 같은데 <laughs> <laughs> 저기 좁부분팀 이렇게 배터리 나 있어 하나 줄게 나 배터리 여기한 사람. 남았어 아, 나더 먹어 나 3개 있어 세개뭐 던지는 소리가 났다잉 말은 대충 벌칙은 했는데 이 위에 올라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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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됐다 다운됐다 다운됐다

쿠레이하로기레이보로넌다시은관아니 야, 이번 판, 이번 이번 로 이번 판, 이번 로 이번 판, 이번 거, 거 아니야, 아, 3, 2개, 1, 2개. <laughs> 아, 이번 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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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번 판, 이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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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, 이 이번 판, 이 이번 판, 사이져가지고 잘 맞을 수 분이야. 음, 눈두멍어 뒤를 아주 많이 넣었네.